뭐야 이거?
대학생이 된 심건은 게임을 잊고 여자에 몰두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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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이거.
그는 친구들 사이에 드릴로 불리우며 음탕함을 자랑한다. 돈텔마마의 지정석은 심건의 놀이터였으며 웨이터 봉구는 그의 전속 웨이터였다.
이거 그대로 어디서 갖고 왔네.
매력적인 최홍만 목소리로 많은 여자들을 유혹했다.
제가 뭐 여자를 유혹합니까? 야, 여러분 오해입니다. 아, 잠깐 쉬자. 아.
청주에서 심건은 역사적 만남을 갖는다. 그의 이름은 김만수. 오늘날 킹창 정질을 만들어준 토대였으며 그와의 배틀로 심건은 새로운 전환기를 맞게 된다. 오로지 테켄으로
그래서 지금 제가 가슴 찢어질 것 같아요.
혼숨 찌찌.
아, 지금 여기 찌찌가 너무 아파요 지금. 내일 일어나서 찌찌 아픈 방송 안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찌찌가 아파가지고 제가 아까 먹다 남은 탕수육. 오랜만에 운동했더니 찌찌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먹어보고 맛있겠지? 나 방송을 몇 시간 했어요? 음. 아, 십 분 한 거 말고. 아, 뭐 하나도 안 해. 아, 십 분 한 거 말고. 아, 십 분 한 거 말고. 아, 그 전에. <laughs> 방송이 터져가지고.
당시 엔엘로 활동하던 심건은 찌발리는 실력이었다. 당시 고딩이던 벨로레는 김갑환 빼고 볼 거 없던 사람이라 평가했으며 오히려 운명의 숙적
아, 맥주 한 잔만 하려고. 맥, 맥주 한 잔만 하고 자, 자죠. 어우, 좋다. 잠깐만요. 동건아, 구독 고맙다. 아까까지만 해도 할 생각 없었을 텐데 어, 구독 안 했다고 갈궈서 그랬나 보다. 갈구지도 않았는데. <laughs> 고맙다. 아, 저 여자 예쁘죠? 근데 이거 자꾸 나사 풀린다 이거. 아까까지만 해도 생각이 전혀 없었을 텐데 고맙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질박이 사관으로서 격창 정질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어서 영광이다. 정질 연대기는 계속된다. 그럼 수고 질장이 킹창 역사를 담아내던 정질연대기 사관은 이 뒤로 그 종적을 감추었다.
사올게요, 사올게요. 좀만, 좀만 먹게요. 많이 안 먹고. 이야기나 하고 좀만, 좀만 사올게요.